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선 청소기 추천 제품 다섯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요즘은 로봇 청소기의 많은 발전으로 유무선 청소기보다 로봇 청소기에 투자하시는 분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로봇 청소기는 유무선 청소기보다 흡입력이나 구석진 곳 청소가 완벽하게 되지는 않아 결국 유무선 청소기를 따로 사용하여 추가로 청소를 해야 합니다. 유선 청소기는 흡입력이 강하지만 전원을 연결해야 하며 편리하지 않아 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걸레, 침구, 스팀 청소 기능 등 많은 기능이 있는 무선 청소기나 로봇 청소기와 보조 용도의 가성비 있는 무선 청소기를 구비하여 사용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무선 청소기는 선이 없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무엇보다 로봇 청소기가 청소하지 못하는 구석진 곳까지 청소가 가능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선 청소기를 구매하실 때 흡입력과 배터리 그리고 무게를 고려해야 합니다. 흡입력은 에어와트, 와트, 파스칼 세 가지의 흡입력 단위로 표시됩니다. 가벼운 청소와 구석구석 먼지 청소를 위한 일반 가정집에서는 육십 에어와트 이상 백 에어와트 내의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배터리는 용량이 크고 사용 지속 시간이 긴 제품이 좋지만 중간 정도의 흡입력 상태에서 사용시간을 체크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무선 청소기는 모터와 먼지통이 손잡이 쪽에 있는 상중심, 아래쪽에 있는 하중심으로 분류됩니다. 하중심 청소기는 무게가 바닥 쪽으로 분산되어 체감 무게는 제품 무게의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이지만 상중심의 경우 체감 무게는 제품 무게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로 상대적으로 무거운 편입니다. 상중심 청소기가 체감 무게가 일에서 이 킬로그램 더 나가는 편이지만 탁자나 소파 위 그리고 침대 밑 등 가구 아래를 청소하는 데 편리합니다. 이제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들을 기준으로 선정한 무선 청소기 추천 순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 위 쿠쿠 초강력 BLDC 파워클론 무선 청소기. BLDC 모터가 만들어내는 강력한 사이클론으로 입자가 큰 알갱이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생활먼지까지 놓치지 않고 빠르게 흡입합니다. 거치 상태에서 하단 버튼 한 번으로 먼지 날림없이 분리되는 먼지통으로 편하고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인체 공학 설계에 의한 편안한 자세로 집 안 모든 곳을 손쉽게 청소 가능합니다. 배출되는 공기까지 깨끗하게 해주는 사중 안심 필터링 시스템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면 분리가 가능하여 위생적으로 필터 관리가 가능합니다. 금속망 필터만 물세척이 가능하고 프리필터와 배기필터는 세척이 불가하며 분리 가능합니다. 필터 교체 권장 주기는 일 년으로 프리필터와 배기필터는 추가 구매가 필요합니다. 한 번 충전으로 사용시간 걱정 없이 여유로운 청소가 가능한 이십오 점 구 볼트 고성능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 위 아이닉 차이슨 무선 청소기. BLDC 모터를 사용하여 이만 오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 특허받은 유브이 기술력을 더하여 집먼지 진드기를 제거할 수 있도록 구현해낸 제품입니다. 투인원 물걸레 키트로 청소기 헤드 부분만 간편히 갈아 끼우면 흡입 청소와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각종 먼지를 차단하는 고성능 필터가 안쪽과 위쪽 이중으로 배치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를 장착하여 오랜 시간 끊김없이 청소할 수 있고 배터리만 별도로 분리하여 충전이 가능합니다. 약 일 점 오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손목에 무리 없이 힘들이지 않고 상하, 좌우 자유로운 각도 조절로 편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삼 위 클래파 DC모터 다용도 미니 핸디형 무선 청소기. 작지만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는 스틱형과 핸디형 투인원 청소기입니다. 성능은 좋지만 무거운 고가의 청소기와 작고 흡입력이 아쉬운 핸디형 청소기의 단점을 보완하여 청소에 대한 부담을 줄여줍니다. 최신 디씨모터가 만들어내는 육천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청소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큰 이물질을 잡는 일 차 반투명 먼지통, 큰 먼지를 잡는 이 차 스테인리스 필터, 먼지를 잡는 삼 차 에프 팔 필터 삼 중 필터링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차량용 컵홀더에 딱 맞는 사이즈로 어디든지 무선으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 자동차 외에도 캠핑이나 여러 장소에서 먼지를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고출력 사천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긴 사용 시간은 물론 빠른 충전 시간으로 강력 모드에서 십오 분, 에코 모드에서 이십 분 사용이 가능합니다. 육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의 터보 모드로 십오 분, 삼천 파스칼의 저소음 흡입력 에코 모드로 이십 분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활용도 높은 삼 종 브러쉬로 용도에 맞는 노즐을 선택하여 넓은 공간은 물론 좁은 틈새까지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이 위 일렉트로룩스 에르고라피도 무선 청소기. 이중구조의 에르고라피도 필터와 고성능 알러지 필터 그리고 배기 필터까지 사 단계 미세먼지 여과 시스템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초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걸러줍니다. 파워 흡입 시스템으로 일렉트로룩스만의 혁신적인 노즐 설계로 마룻바닥 위 먼지를 구십팔 퍼센트 완벽하게 흡입하여 제거해줍니다. 빠르고 강력한 청소는 파워 모드, 조금 더 긴 청소는 일반 모드로 사용할 수 있고 일반 모드로 사용 시 최대 삼십오 분까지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브러쉬 자동 청소 기능이 장착되어 있어 노즐 내 브러쉬롤에 엉켜있는 머리카락과 섬유 조직들을 손댈 필요 없이 버튼 한 번으로 잘라서 흡입해줍니다. 스틱 청소기와 핸디 청소기 두 가지 타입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멀티 cordless 청소기입니다. 어디서든 세워둘 수 있는 셀프 스탠딩 기능이 있습니다.
노즐부 전면에 장착된 엘이디 라이팅은 어두운 곳 구석까지 밝혀주어 작은 먼지까지 놓치지 않고 청소할 수 있습니다. 하단부 무게 중심과 백팔십 도 부드러운 핸들링으로 손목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 위 차이슨 무선 청소기. 일 점 팔구 킬로그램 청소기로 손목과 허리 부담 없이 바닥부터 천장까지 자유롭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사이클론 방식의 일만 이천 파스칼 초강력 흡입력으로 각종 이물질들을 완벽하게 흡입합니다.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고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로 긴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십 배 더 걸러주는 촘촘한 스틸 필터, 입자가 큰 먼지를 모으고 순환회전으로 먼지를 분리하는 더스트 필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지통과 스틸 필터는 물로 세척이 가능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여 관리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이캐스팅 공법으로 거치대가 쓰러질 걱정이 없습니다. 칠십오 데시벨 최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무선 청소기 추천 순위였습니다. 추천드린 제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최저가 구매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로 들어가셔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